자, 이번에는 심장과 관련된 대표 근육인 견갑하근에 대해서 운동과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견갑하근 같은 경우에는 견갑골 안쪽에서부터 상완골 소결절까지 붙어있는 근육으로 스트레칭 방법으로는 자, 손을 그대로 주먹 쥔 상태에서 주먹을 쥐고 살짝 팔을 들어주신 다음에 자, 안쪽에서 자, 바깥쪽으로 쭉 돌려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벽이 있다면 벽에 손을 걸어놓고 해주시면 더 좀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다시 한번 주먹을 쥐시고 자, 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서 가슴을 펴준다고 생각하고 스트레칭 쭉 버텨주기 10초. 자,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쥐고 밖으로 돌려서 가슴 펴주기 쭉 10초 버텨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다시 한번 잡고 그대로 돌려주기. 바깥쪽으로 쭉 돌려서 버티기 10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다시 한번 팔 들고 살짝 벌려서 바깥쪽으로 돌려주기. 쭉 가슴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자, 이번에는 이 오렌지볼을 이용해서 작은 소도구를 이용해서 견갑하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렌지볼을 겨드랑이 안쪽에 넣어주신 다음에 자, 그 상태에서 눌러주기. 쭉 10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눌러주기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본인이 아픈 쪽을 찾아서 좀 더 그 아픈 쪽을 눌러주시면 좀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살짝살짝 옮겨 다니면서 본인이 아픈 쪽을 한번 찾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주기 10초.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시 겨드랑이 넣어서, 자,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10초 눌러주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이번엔 반대쪽으로, 자, 똑같이 겨드랑이에 넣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눌러주기 시작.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눌러주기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눌러주시고, 자, 한 번 더 아픈 곳을 찾아서 다시 한번 눌러주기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자, 이번에는 이런 봉을 이용한 견갑하근 스트레칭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조금 긴 봉이 필요한데요. 봉을 잡은 상태에서 자, 몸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넘겨주시고, 자, 지금 아래쪽에 봉 보이는 부분을 잡아주셔서 놓치지 마시고, 위에 잡고 있던 팔은 놓치지 마시고 그대로 잡아주시고 얘를 살며시 당겨주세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자, 몸 옆쪽에서 팔이 뒤로 넘어갈 수 있게 팔을 가볍게 잡아주시고 걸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팔을 잡아주시고 이대로 10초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잡아주시고 그대로 당겨주기. 그래서 본인이 참을 수 있는 정도까지만 넘겨서 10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잡고 그대로 뒤로 넘겨서 그대로 잡아주고 팔 넘겨주기. 시작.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잡고 넘겨주셔서 팔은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아래쪽 잡아주시고 그대로 넘겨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이번엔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반대쪽도 자, 팔 넘겨서 잡아주시고 봉도 잡아주시고 그 상태로 몸쪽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다시 한번 잡고 넘겨주고 그 다음에 봉 잡아주고 걸어서 당겨주기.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천천히. 자, 한 번만 더. 다시 잡아주시고, 넘겨주고, 자, 봉 잡아서 걸어주고, 그대로 당겨주기. 10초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스톱. 자, 이번에는 이 밴드를 이용해서 견갑하근 운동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밴드가 있으면 기둥에다가 이런 식으로 걸어주세요. 밴드를 걸어주시고 끝에를 맞춰서 잡아주신 다음에 밴드가 살짝 바깥쪽에, 팔이 살짝 바깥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팔꿈치는 옆구리에 붙이고 그대로 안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자, 여기서 당겨주기. 10번만 해보겠습니다. 10번만. 준비, 시작. 자, 하나, 천천히 풀어주고, 자, 둘, 풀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기둥에다가 얘를 걸어주시고, 걸어주신 상태에서 자, 그대로 여기서 몸 안쪽으로 팔꿈치가 축이 돼서 돌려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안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이렇게 해서 견갑하근, 밴드를 이용한 견갑하근 운동법까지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